자, 먼저 이용우의 현대무용.
누구부터? 아, 진짜로요?
박수로.
아, 저부터요?
야!
음악 주세요. 야! 난감해.
엄마.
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군요.
오. 예.
아, 일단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네. 무대가 아니고. 아,
오.
잠깐만요. 이게 그렇죠. 이게 우리가 봤던 현대무용의 어떤 그.
오.
어,
와. 와.
어,
와.
아! 야! 아우!
아, 야.
그 정도로?
아니, 그 아까 그 막 뒤로 돌고 이런 거 없으면 춤 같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자면.
아니, 마음만 먹으면 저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좀 얘기, 예. 그러니까요.
네.
아, 너무 흐느적거리시고.
근데
똑같은 음악으로 한번 주시겠어요? 우리 장동민 씨가 나가는 거서부터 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거 봐야죠. 이렇게 비교 영상을.
아니, 제가 주세요.
네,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하나, 주세요!
주세요. 가만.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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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했어. 맞아, 그렇게 했어.
맞아, 그렇게 했어.
그렇게 했어. 맞아, 그렇게.
좋아.
저거였어.
저거야.
저거였어. 저거였어.
이거 지용지문.
저거였어.
그렇지, 그렇지.
저거였어.
아, 우리가 이렇게 비교를.